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썬팅 신차 패키지 전문 용인 디아이디어입니다. 오늘은 팰리세이드 차량에 진행했던 썬팅 재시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입고된 차량의 도장면과 유리에 묻어있는 각종 먼지와 이물질을 씻어내기 위한 클리닝 과정을 진행하는데요. 필름의 열성형 과정은 유리 바깥면에서 진행되고 유리면이 오염된 상태에서는 필름의 성형 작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먼지와 이물질을 씻어내는 클리닝 과정을 가장 먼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리닝을 마치고 기존 필름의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필름의 변색이 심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변색이 진행된 필름은 시인성도 좋지 못할 뿐만 아니라 열차단도 제대로 되지 않아 사실상 썬팅 필름 본래의 기능을 상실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태로 차량을 계속 운행하시기보다는 하루빨리 새로운 필름으로 다시 시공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기존의 필름 상태를 확인한 후 썬팅 재시공을 위한 준비 작업으로 풀 커버를 진행했습니다. 차량의 내부와 외부에 진행하는 풀 커버는 지금까지 업로드했던 영상이나 블로그에서 매번 빠지지 않고 소개해드리고 있는 아주 기본적인 시공 준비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필름의 열성형 과정에서 사용하는 히팅 건이나 썬팅 시공 중 사용하는 다양한 시공 도구, 차량을 타고 내리는 상황 등 일련의 시공 과정에서 차량에 생길 수 있는 손상을 방지하고 유리 클리닝과 필름을 부착하는 과정에서 다량의 시공 용액 사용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내장재와 가죽의 오염을 포함해 대시보드 틈새로 수분이 유입되어 생길 수 있는 전자장비의 작동 이상과 같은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진행하는 과정이 바로 풀 커버이기 때문에 매장에서 시공을 진행하는 모든 차량에는 항상 꼼꼼한 내부와 외부 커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차의 경우라면 풀 커버 작업을 마치고 열성형 작업 후 필름을 부착하는 과정으로 시공을 진행했겠지만 이번 팰리세이드 차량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시공 작업이었기 때문에 차량 풀 커버 후 기존의 필름을 제거하는 과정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필름을 제거할 때도 유리면에 본드나 이물질이 남지 않도록 조심해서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특히 후면 유리의 경우 전면이나 측면과는 다르게 열선이 있기 때문에 필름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열선이 끊어지거나 손상이 생기지 않도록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최대한 조심해서 필름 제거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팰리세이드 차량의 썬팅 재시공은 루마 버텍스 900과 버텍스 700 필름의 조합으로 시공을 진행했는데요. 전면은 버텍스 900 15%, 측면과 후면은 버텍스 700 5%의 농도로 시공해드렸습니다. 루마 버텍스는 하이 스펙의 프리미엄 필름으로 높은 열 차단과 고선명도의 시인성이 가장 큰 특징인 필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비반사 필름의 시공을 원하시는 분들의 상담을 진행할 때 현재 매장에서 시공해드리고 있는 비반사 필름 중 버텍스 필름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고, 시공 후 고객님들의 만족도 또한 매우 높아 꾸준하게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필름입니다. 이번 팰리세이드 차량의 경우 일반적으로 많이 시공해드렸던 것보다는 좀 더 어두운 농도로 시공을 진행했는데요. 동일한 농도의 필름으로 시공한 경우에도 개개인마다 받아들이는 정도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매장을 방문하셔서 다양한 종류의 필름과 농도를 직접 확인하고 비교해 보신 후 본인에게 맞는 농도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루마 버텍스 900과 버텍스 700 필름의 조합으로 진행했던 팰리세이드 차량의 썬팅 재시공 작업 모습을 소개해드렸고요. 계속해서 업로드되는 다양한 차량의 시공 영상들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엄 썬팅 신차 패키지 전문 용인 디아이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